아빠는 어디 계세요? 아빠는 괜찮으신 거죠? 한현성은 의식을 회복하자마자 아버지 한진태가 괜찮은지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고 채우리는 자신을 구해준 착한 동생 현성이 아버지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심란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죠. 자신과 어머니 김마리에게 한 행동을 생각하면 한진태가 떠나는 것을 말리지 않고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까지 가도록 두고 싶지만 가뜩이나 몸도 성치 않은 한현성이 아버지까지 잃게 되는 상황이 온다면 한현성이 겪을 상심이 걱정되어 채우리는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진태를 찾는 한현성의 모습을 본 김마리의 생각은 전혀 달랐어요. 그리고 김마리는 아주 독한 목소리로 말하길, 현성아, 내가 아버지와 내 형을 구하긴 했지만 이제부터 내 인생에서 내 아버지는 없는 거야. 비록 내가 아버지를 많이 좋아하긴 하지만 그런 사람을 더 이상 아버지라 부를 순 없어. 그 사람이 나와 내 형에게 한 짓을 생각해봐. 그런 사람이랑 한 집에서 살 수는 없어. 내 아버지가 떠난다고 하니까 이제부터 내 아버지를 내 머릿속에서 모두 지워버려. 한진태는 아들의 의식이 회복됐단 소리를 듣고 마지막 인사를 하러 병실 밖까지 왔다가 병실 안에서 김마리와 한현성이 나누는 이야기를 듣고 차마 병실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죠. 자신이 부린 과한 욕심 때문에 이제 자신이 구한 아들 얼굴까지 못 보고 멀리 떠나야 할 처지가 된 한진태는 서러움에 복받쳐 병실 밖에서 울기 시작했어요. 차라리 그때 공사장 자재에 깔려서 자기 혼자 죽어버렸으면 좋았을걸. 괜히 멀쩡한 아들 현성이만 아프게 만들어서 미안한 마음까지 가득했죠. 한진태는 체크카드와 차키, 지갑, 핸드폰까지 모두 병원에 그대로 놓고는 말 그대로 한 푼도 없이 병원을 떠났습니다. 한진태의 핸드폰을 발견한 채우리가 어머니 김마리에게 아버지 소식을 전했고 김마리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길, 차라리 잘 됐어. 핸드폰 들고 갔으면 현성이가 연락할지도 몰라. 이대로 그 인간하고 우리 집안은 정말 끝이야. 너도 더 이상 아버지 생각은 하지 말고 이제 현성이 회복하는 데만 집중하도록 해. 김마리는 무일푼으로 옷 한 벌만 입고 떠나버린 한진태가 속으로는 약간 걱정되기도 했지만 겉으로는 전혀 티를 내지 않으며 냉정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무일푼으로 가족을 떠난 한진태는 자기 같은 인간은 굶어 죽어도 당연하다며 끼니를 먹지 않기 시작했고 잠은 공원 벤치나 기차역 안으로 들어가서 아무데서나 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 한진태의 피골이 상접해져가는 걸 본 한 노숙자가 한진태에게 와서 말하길, 저기요, 지난번부터 보니 한 끼를 안 드시더구만요. 그렇게 살면 조만간 굶어 뒤져요. 똑똑해 보이는 양반이 돈이 없어서 그러신 건가? 정보가 부족해서 그러신 건가? 요즘은 굶는 노숙자 없는데 아주 희귀템 노숙자 되셨구만요. 근데 진짜 노숙자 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왜 이렇게 정보가 부족해요?
요즘 길에 구걸하는 사람들 없어진 이유가 요즘 노숙자 복지가 왔다여서인데 식사 제공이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굶지 않아도 되니까 나만 따라와요. 한진태는 한 노숙자가 다가와서 친근하게 대하며 식사를 하러 가자고 제안했지만 과거 유괴당한 채우리가 밖에서 고생하며 그 어린 나이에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다니고 고생했을 것을 생각하니 자기 같은 사람이 이렇게 며칠 좀 굶은 것은 인과응보이고 당연하다고 생각되어 식당에 가자는 제안을 아무렇지도 않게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거절하는 한진태를 본 노숙자는 이러다가 굶어 죽으면 공무원들 일거리만 늘어난다며 다른 사람들에게 패 끼치지 말고 일단 죽지 말고 살라고 말을 했죠. 한진태는 뭐에 홀린 듯 노숙자를 따라서 식당에 가서 밥을 먹었고 그렇게 본격적인 노숙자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몇 달을 길거리에서 생활하던 한진태는 그만 교통사고를 당하고 말았고 시민들의 신고로 병원에 입원했지만 무연고자인 한진태는 보호자가 없었고 신원조회를 통해 간신히 김마리에게 연락됐죠. 김마리는 죽을 위기에 처한 한진태를 보러 병원으로 왔지만 완전히 몰골이 상한 한진태를 보고 이게 내 남편이 맞는지 확신할 수 없을 정도였어요. 주름살은 과거에 비해 세 배쯤 늘어났고 손톱과 발톱은 때 국물이 잔뜩 끼었으며 눈동자마저 누렇게 뜬 모습이었으니까요. 김마리는 한진태를 자세히 보고 나서야 그게 자신의 남편 한진태임을 알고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습니다. 한진태는 큰 수술 후 깨어났을 때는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의사로부터 기억상실증이라는 판단을 받고 말았죠. 어쩌면 자신이 삶아온 삶 전체를 후회하는 한진태가 모든 기억을 잃고 싶다고 무의식적으로 생각한 게 큰 교통사고를 당하면서 실제화되었고 한진태는 그렇게 죄스러운 기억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를 바라는 소원을 이루고 말았죠. 그러던 중 병원에서 회복을 하던 한진태가 그만 출산 후 병원에 정기 검진하러 온 진나영을 우연히 보았고 이상하게도 진나영의 얼굴만 보면 극심한 고통을 느끼고 통증이 느껴졌죠. 한진태는 간호사에게 저 여자가 누구냐 물었고 간호사는 기억이 정말 안 나시는 거냐면서 당신의 며느님이라고 말했어요. 당연히 며느리라면 한진태의 가족이므로 얼굴을 보면 반가운 감정이 들어야 하는데 한진태는 마치 악귀를 보는 것처럼 찝찝하고 소름 돋는 느낌이 들었고 진나영을 볼 때마다 감정이 소용돌이쳤죠. 이상하게도 한현성을 볼 때면 애틋한 감정이 들고 김마리와 채우리를 보면 미안한 감정이 들었지만 진나영을 볼 때면 곧 저 여자가 다른 사람들을 조만간 해칠 것만 같은 아주 찝찝한 감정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진태는 그토록 잊고 싶었던 과거의 기억을 되찾아 진나영의 정체를 알아내야만 했고 그때부터 진나영의 뒤를 밟으면서 자신의 기억을 되찾으려고 노력했어요. 무엇보다 회복되어가는 한현성을 간호한답시고 옆에 붙어있는 진나영이 위험해 보였기에 간호사들에게 진나영이 한현성을 면회하는 걸 절대 막아야 한다고 신신당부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차마 김마리와 채우리도 하지 않은 진나영의 아이와 한현성이 친자관계가 맞는지 직접 확인을 하고자 했죠. 사실 진나영의 아이가 처음 태어났을 때 김마리는 친자 확인 검사를 해야 한다 했지만 한현성이 절대 그럴 수 없다면서 그런 것까지 의심은 하지 말자면서 친자 검사를 강력히 거부했었고 김마리 또한 아들의 의사를 따라서 진나영이 낳은 아이를 받아들이고야 말았죠. 하지만 한진태는 이상하게도 아이를 볼 때마다 미심쩍은 기분이 들었고 몰래 아이와 한현성의 유전자 검사를 했으니 그 결과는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뭐라고? 현성이의 친자식이 아니라고? 극심한 충격을 받은 한진태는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왔고 기억상실증에 걸렸던 뇌에 충격이 가해지며 그제야 모든 일들이 주마등 스치듯이 새록새록 기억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신과 진나영이 가족들에게 벌였던 끔찍한 죄악이 모두 떠올랐고 괴로움에 벌벌 떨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한진태는 이제 더 이상 진나영이 아이를 앞세워서 한현성에게 접근하는 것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진나영이 먼저 한진태를 찾아왔고 당연히 한진태가 기억상실증에 걸린 줄 알고 마치 과거 사이가 좋았던 며느리였던 것처럼 연기를 하기 시작했지만 가증스런 진나영의 모습을 본 한진태는 그만 구역질을 하며 말했어요. 뭐라고? 너랑 나랑 사이가 좋았다고. 그리고 우리가 가족들을 끔찍이 아꼈다고. 어디 뚫린 입이라고 또 거짓말을 해? 내가 내 속셈을 모를 줄 알아? 내가 기억상실증에 걸린 줄 알고 지금 또 무슨 거짓말을 하려는 거야? 미안하지만 난 모든 게 다 기억났어. 나도 나쁜 인간이었지만 넌 더 철저하게 나쁜 인간이었다. 좋은 말로 할 때 현성이 곁을 떠나렴. 진나영은 한진태가 모든 걸 기억하는 걸 알고 그만 깜짝 놀라 소스라치며 뒷걸음질을 쳤고 한진태는 그런 진나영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가 지금 당장 현성이 곁을 떠나지 않으면 내 아이가 현성이 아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아이라는 것까지 밝힐 게다. 진나영은 한진태가 기억상실증에 걸렸다 생각해 만만하게 보고 온갖 연기를 했건만 한진태가 과거의 기억뿐만 아니라 가족들은 모르고 있는 자신의 비밀까지 다 알고 있는 것을 알고 놀라고 말았어요. 그렇게 아이를 앞세워서 한현성의 집안에 다시 들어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졌던 진나영은 그만 모든 희망을 잃고 말았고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짐을 싸서 어디론가 떠나버렸고 장윤자는 사라져버린 진나영과 손주를 찾아 죽을 때까지 평생을 헤매이게 되었습니다. 최선영에게 채두리에 대해 말하길 어디서 주워왔는지도 모를 근본 없는 애들이었으면 교육이라도 똑바로 시키지 그랬냐면서 막말을 일삼았던 장윤자는 자신의 손주가 이제 근본 없는 아이로 어딘가에서 헤매고 다니며 살 생각을 하니 속이 타들어갔고 남의 자식에게 막말을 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며 그렇게 평생을 살다가 마지막까지도 진나영과 손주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말았죠. 그렇게 오랫동안 사라진 진나영과 손주를 경찰은 죽었다고 단정짓고 말았고 두 사람의 영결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진나영을 가족과 떨어뜨리게 함으로써 자신의 죗값을 조금은 덜었다고 생각한 한진태 또한 죽을 때까지 거리를 헤매다가 무연고자로 쓸쓸한 마지막을 맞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